구두 얘기하고 싶어요. 구두 얘기.
구두 아니면 공주?
구두.
구두. 네, 얘기해보세요. 구두 뭐요?
구두 예뻐요. 구두 예뻐요. 구두 예뻐.
구두 어떤 게 예쁜데? 리언이 구두가 예쁘다고?
네, 내가 보여줄게요. 이거예요.
어떤 거요? 안 보여요? <gasps> Oh my God. 이거 구두 예쁜 거예요?
네.
이야, 리언이가 구두 예쁜 거 있어서 기분이 좋구나. 구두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.
메뉴 구두 이어 일 거예요.
네. 또 갖다 놓고 올 거야?
구두 씹어 먹고 있어.
<gasps> 도경이 신발 먹고 있어? Oh my God. 야, 너? 에이, 도경 큰일 났네. Oh my God. 에이 지지, 에이 지지. 누나가 신발 가지러 간 사이에 너 언제 여기 와 있었어? 큰일 났네. 에이 지지, 에이 지지. 안 돼, 안 돼, 주세요. 에이 지지, 이거 누나 신발이에요. 지지, 에이 지지. 빨리 주세요. 그만.